결단. 결단은 그 자체가 매우 강한 위력을 발휘한다. 결단력 부족은 실패의 최대 원인이다. 누구나 의견을 가지고 있으나 당신의 일생은 당신의 의견으로 결정된다. 신속히 명확한 결단을 내리는 사람은 자기가 무엇을 바라는지 잘 아는 사람이다. 그리고 그 바람을 달성하기 위한 용기를 갖춘 사람이다. 세상은 자기가 바라는 것을 잘 알고 있으며 그것을 향해 행동하는 사람에게만 기회를 준다. 결단. 결단은 그 자체가 매우 강한 위력을 발휘한다. 결단력 부족은 실패의 최대 원인이다. 누구나 의견을 가지고 있으나 당신의 일생은 당신의 의견으로 결정된다. 신속히 명확한 결단을 내리는 사람은 자기가 무엇을 바라는지 잘 아는 사람이다. 그리고 그 바람을 달성하기 위한 용기를 갖춘 사람이다. 세상은 자기가 바라는 것을 잘 알고 있으며 그것을 향해 행동하는 사람에게만 기회를 준다.